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캠핑용품을 리뷰하는 인디언즈입니다. 저번에 찍었던 토요토미 팬히터가 굉장히 좀 조회수가 높게 올라가고 있는데, 저희가 안 그래도 지금 팬히터 시리즈를 계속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준비한 제품은 신일 1200W 팬히터입니다. 신일 제품은 일단 국내에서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죠. 일단 브랜드 자체도 신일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국내 브랜드에 대한 믿음, 그런 것 때문에 좀 많은 분들이 좀 구매를 하시고 사용하시고 계시고, 저희가 토요토미랑 이제 좀 비교를 할 건데 같이 비교를 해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갖고 온 정확한 이 제품의 이름은 신일 SFHB 1200ST 모델이고요. 가격은 40만원대 중반에서 뭐 후반까지도 가는 모델이고, 가격적인 비교를 했을 때는 토요토미 제품보다 10만원 정도 차이가 나는 것으로 보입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난방 출력인데, 난방 출력 같은 경우에는 최대 6.6kW짜리 제품입니다. 이 난방 출력에 의해서도 모델이 갈리니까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장 기본적인 사이즈부터 말씀을 좀 드리면은 가로 52.7cm, 그리고 세로 35.7cm, 그리고 높이 45.5cm의 제품입니다. 무게 같은 경우에는 13.6kg으로 여성분들은 조금 들기 어려우실 수 있지만 남성분들은 충분히 드실 수 있는 무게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건 난방 면적 같은 경우에는 11.5평 정도까지 커버할 수 있는 난방 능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난방 면적 같은 경우에 앞서 말씀드린 난방 출력과도 연관이 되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료 소비량 같은 경우에는 9리터짜리 탱크를 갖고 있는데 최대 소비량이 1시간에 0.64 정도 되므로 토요토미 난방보다 2배 정도까지 차이가 나니까 난방 소비량에서도 좀 큰 차이가 있으니 참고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소비 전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428W라고 적혀 있고 연소시 소비 전력이 90에서 210W인데 토요토미의 어떻게 보면 10배 이상의 그 연소시 소비 전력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가 없는 환경 혹은 파워 뱅크만으로 돌려야 하는 환경이라면은 전기를 사용하는데 좀 부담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캠핑장에서 좀 쓰는 걸 좀 추천해드리고, 제일 중요한 것도 최대 소비 전력이 600W 이상 초과가 되지 않는지까지도 한번 점검을 저희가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당연한 얘기지만 이 제품은 토요토미 제품과 마찬가지로 백등유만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건 약간 조금 배신감이 느껴지는 부분이긴 한데 제조사는 일본입니다. 저희가 팬히터 토요토미 리뷰하면서 댓글에 토요토미 그 일본 기업 거 뭐 해서 뭐 안 좋다라는 뭐 약간 부정적인 이미지 그런 걸 좀 말씀하셨는데, 안타깝게 신일은 국내 기업이지만 제조사는 일본이더라고요. 일본 다이니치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기능 중에 하나는 차일드 락 기능, 그리고 예약 난방, 그리고 안전장치 5종 이렇게 있습니다. 안전장치 5종 같은 경우에는 정전 안전장치, 대진 자동 소화장치, 연소 제어장치, 점화 안전장치, 과열 방지, 그리고 불완전 연소 방지 등 뭐 토요토미에 있는 기본적인 기능이랑 거의 흡사한 것 같고요. 그리고 온도 이상 고온 방지 장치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제일 우려되는 건 첫 번째로 볼 포인트가 냄새가 어느 정도 나는지. 사실 토요토미의 단점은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났었습니다. 처음에 점화를 했을 때. 그리고 그 다음에 전력이 어느 정도까지 튀는지 한번 볼 건데, 인풋은 지금 저희가 충전 중이라서 그런 거고 이건 크게 신경을 쓰지 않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비되는 양만 확인하면 될 것 같고, 제품을 일단 꽂아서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지금 첫 번째 점화가 되고 있고 전력이 다시 떨어지고 있는데, 처음에 저희가 보니까 418, 뭐 412 이렇게까지 올랐었습니다. 저 이게 피크치를 다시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구동을 하는 방식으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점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두 번째 지금 전원을 켰을 때 430 정도로 순간적으로 올라갔고요. 정확히 점화가 딱 걸렸을 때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토요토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전력이 높게 올라갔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스펙에 적혀 있는 대로 420W 이내로 지금 소비가 거의 되는 걸로 보여집니다. 이 정도면은 굳이 뭐 파워 뱅크를 연동해서 뭐 캠핑장에 쓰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캠핑장 600W 제한 내에 충분히 들어오니까 그렇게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점화가 끝나고 연소가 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시간당 소비 전력이 12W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연소시 소비 전력이 조금 스펙과 좀 다른 것 같은데 이건 좀 더 지켜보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비 전력이 지금 보시면 아까 10W까지 정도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 좀 안정화가 된 상태라고 생각이 돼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157W 정도 소비가 되고 있고요. 앞쪽에 바람은 나오고 있는데 굉장히 따뜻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냄새 같은 경우에도 약간 토요토미보다는 좀 적게 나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게 뭐 심리적인 건지 모르겠는데 냄새 자체가 지금 뭐 좀 약간 안정화되는 그 시점까지 지금 지나가지고 물론 냄새 좀 덜 나겠지만 그래도 초기 동작 시에 발생한 어떤 냄새 자체가 토요토미보다는 좀 적은 걸로 느껴집니다. 일단 지금 온도도 한번 측정을 해볼 텐데, 그 전에 이제 토요토미 같은 경우에는 180 이상 올라갔었죠. 이쪽은 쇠 부분에 이제 찍어 보니까 149 정도 나옵니다. 자, 다시 한번 좀 옆에도 찍어 보면은 당연히 어떤 부위에 찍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제일 높게 올라가는 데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193도까지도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난방이 나오는 어떤 그 온도적인 부분은 토요토미랑 비슷한 것 같은데 이게 조금 더 면적이 펼쳐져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고르게 나오기 때문에 그 난방 능력이 좀 더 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팬히터에서 나오는 바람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엄청 세다고는 하긴 좀 어렵습니다. 그 토요토미랑 좀 비슷한데 여기 고르게 나오는 상태에서 좀 더 많이 나오는 느낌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손으로 실제로 느껴지는 거는 1m까지도 따뜻감이 느껴지는 거는 토요토미랑 동일하게 느껴집니다.
네, 지금 50%인 상태에서 테스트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2시간 정도 돌리면서 소비 전력이 실제로 어느 정도 나왔는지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에 맞춰가지고 2000W, 1500W, 1000W 정도의 제품에서 사용했을 때 어느 정도 시간을 쓸 수 있는지까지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편적으로 이제 지금 엄청 추운 겨울은 아니기 때문에 설정 온도는 24도로 해놨고요. 현재 실내 온도는 21도입니다. 지금 약 11시 35분 정도에 시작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2시간 테스트를 완료를 했습니다. 일단 처음 1시간 동작시켰을 때는 아무래도 냄새가 좀 나기 때문에 환기를 저희 사무실 쪽에서 좀 들어올 수 있게 해가지고 조금은 환기가 많이 된 상태에서 동작을 시켰고요. 1시간 동작했을 때 무려 23%가 소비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23%라는 거는 지금 이 제품이 1000W짜리 제품이니까 대략적으로 한 250W 정도 이상을 썼다라고 좀 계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좀 의문이 들었던 게, 그러면은 그 목표치 온도까지 도달했을 때 그때는 좀 소비 전력이 좀 낮아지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 내부를 최대한 약간의 환기 구멍만 열어놓고 동작 테스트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정 온도가 도달하면서 전기가 좀 소비가 적게 되면서 그 1시간 동안은 12% 정도의 소비 전력을 보였습니다. 즉 1000Wh 정도의 용량을 가진 파워 뱅크로 동작시켰을 경우에 저희는 물론 지금 온도를 조금 높이 설정을 해놨지만 제 생각에는 1시간당 그래도 최소한 12%에서 한 15% 정도 사이 환산을 하자면은 120에서 한 150W 이상의 소비 전력이 좀 보일 것 같고요. 이를 환산하자면은 한 8시간에서 7시간 정도 소비가 가능하지 않을까, 1000Wh 제품에서는. 또 인디언즈 2000Wh 제품 같은 경우에 만약 동작을 시키면은 15시간에서 한 17시간 정도 쓸 수 있는 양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다시 이 제품에서는 에코 모드라는 게 존재하는데, 그럼 에코 모드로 동작했을 때는 1시간 동안 어느 정도 전력이 소비되는지까지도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 모드 같은 경우에는 좌측에 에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에코 모드는 기본적으로 설정한 온도 대비 3도 이상 차이가 발생하게 될 경우에 동작을 멈췄다가 다시 온도가 설정 온도보다 마이너스 1도가 된 경우에 동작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 24도로 설정되어 있는데, 일단 저희가 이 실내 환경이기 때문에 물론 나중에 야외 테스트 하겠지만 실내 환경에서는 온도 조절이 좀 쉽진 않습니다. 온도를 내리는 건 좀 쉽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일단 이 상태에서 1시간 정도 동작을 시켜보고 소비 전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14% 정도고요. 소비 전력은 한 150에서 20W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에코 모드로 1시간 동작을 시켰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약 6%가 소진되었는데, 사실 지금 찍기 한 25분 전부터는 전력을 거의 소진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온도를 보시면 설정 온도 24도, 실내 온도 24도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동작을 하지 않고 있는 상태고, 여기서 온도가 아마 실내 온도가 좀 더 낮아지면 다시 동작이 될 텐데 지금 또 때마침 아주 적절하게 23도로 내려갔습니다. 근데 바로 동작되지는 않는 것 같아서 제가 임의적으로 일단 온도를 하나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이 살짝 지나니까 처음에 바로 동작되진 않았는데 다시 연소가 되고 있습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이렇게 됐을 경우에 처음에 다시 점화하는 거랑 똑같아지기 때문에 냄새가 다소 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에코는 기름을 절약하는 방법 중에 뭐 하나가 될 수가 있지만 다시 점화가 되고 이런 과정이 있어가지고 냄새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꼭 사용되어야 할까라는 건 좀 의문이 듭니다. 어쨌든 에코 모드를 사용했을 때는 중간에 전력이 꺼졌다 켜졌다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냄새적인 면이나 그리고 이렇게 점화가 되면서 발생되는 소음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에코 모드를 뭐 굳이 뭐 사용하시는 건 좀 추천드리진 않지만 어쨌든 그런 것도 있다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지금 좀 추운 날씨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꺼졌다 켜졌다 하면서 동작이 되는 가운데 실제로 동작이 안 됐던 시간이 한 30분 정도 가정하면은 6% 정도 소비가 되었기 때문에 한 60에서 한 70W 정도 전력을 1시간당 소비를 했다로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야외 테스트에 나왔고요. 기존에 EP800으로 테스트를 했었지만 EP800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에는 조금 모자랄 것 같아서 저희 신모델 중에 하나인 1000W 용량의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지금 50% 충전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 동작을 시킬 거고, 저번 실험과 마찬가지로 이 대기질 측정하는 것도 같이 동작을 하려고 합니다. 2시간 정도 동작을 해볼 텐데 수치의 변화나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할 거고요. 지금 기본적으로 저번과 동일한 텐트, 동일한 어떤 환기 상태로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에코 모드는 하지 않을 거고요. 기본적으로 지금 실내 온도가 17도로 되어 있는데 설정 온도를 약 22도 정도로 해가지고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보시면은 초기 동작 350W, 아까 아마 400W 좀 넘었을 텐데 지금 바로 점화가 되고 있고요. 냄새가 좀 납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11평 기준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이 텐트보다 좀 과한 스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설정 온도보다 꽤 높게 도달할 것 같고요. 자, 저희가 지금 설정 온도 22도로 설정했는데 토요토미 같은 경우에는 내부의 온도 33도까지 올라가면은 동작이 멈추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근데 신일 팬히터 같은 경우에는 설정 온도가 22도일 경우에 만약에 이게 뭐 30도, 40도까지 가더라도 꺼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뭐 커뮤니티에서 찾아본 바로는 40도까지 가면은 뭐 꺼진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어쨌든 꽤나 높은 온도까지 올라가도 꺼지지 않기 때문에 조금 어떻게 보면 전력도 많이 쓰고 기름도 많이 먹고 내부도 어떻게 보면은 좀 많이 더워질 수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코 모드를 동작을 하는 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효율적일 수 있으나 에코 모드 또 동작하면은 점화가 됐다가 다시 점화가 꺼졌다가 이런 과정의 반복함에 있어가지고 내부에서 냄새가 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에코 모드를 계속 쓰는 것도 좀 애매하기도 합니다. 가장 좋은 거는 저번에 이제 토요토미에서도 결론을 내렸듯이 실외 온도가 상당히 좀 낮아가지고 실내 온도가 데워지는 것과 내부에 들어오는 어떤 외기, 그게 적절히 맞춰져 가지고 서로 좀 어떻게 보면 적절한 온도를 유지하는 게 사용상 냄새도 좀 덜 나고 하는데, 지금 같은 약간 애매한 가을 상황에서는 실내 온도가 빨리 따뜻해질 수 있어 가지고 점화를 껐다 켰다 하는 그런 행위로 인해서 등유 냄새가 더 많이 날 수 있는 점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테스트를 한 지 한 10분 가까이 되고 있는데 벌써 실내 온도가 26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일단 저희가 1시간 정도 동작을 시켰을 때 이 실내 온도의 변화와 그리고 전력 어느 정도 썼는지 먼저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1시간 정도 경과가 돼서 다시 지켜보러 왔습니다. 설정 온도 22도고 실내 온도는 이 센서에 의해서 나온 게 25도입니다. 소비 전력 같은 경우에도 지금 21W 정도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지금 따뜻한 바람이 나오고 있는데 굉장히 적은 소비 전력을 해가지고 바람을 굉장히 약하게 보내는 느낌으로 지금 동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종합해서 말씀을 드리면 1시간 동안 약 14% 이제 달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은 약 150W 정도를 1시간에 먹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좀 환산을 하자면은 1000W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6에서 7시간, 그리고 2000W 같은 경우에는 12시간에서 한 13시간 혹은 14시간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 지금처럼 충분히 이 일정 온도가 유지되는 상태에서는 소비 전력이 더 적을 것으로 예상은 됩니다. 또 일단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은 TVOC, HCHO, 그리고 CO, CO2의 농도인데, 저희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 CO2, 이산화탄소의 농도는 900대 정도가 나왔었습니다. 지금 저희가 들어와 가지고 1100까지 좀 오르고 있는데 이산화탄소 농도는 생각보다 높지 않고 TVOC 같은 경우에도 환기가 되다 보니까 0.2대에서 움직였었습니다. HCHO 같은 경우에는 0.1 정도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했었으니까 사실상 어떤 유해물질로 볼 수 있을 만한 거는 그렇게 수치가 높지는 않게 올라간 걸로 보입니다. 더 정확한 일단 상황을 보기 위해서 1시간만 더 동작을 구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1시간 정도 뒤에 다시 도착했습니다. 지금 남은 퍼센테이지 25%니까 대략 한 12%가 더 다른 것 같고요. 설정 온도도 아까 22도 했는데 25도. 기본적으로 과열되는 건 없는 것 같고요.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소비되는 전력도 일정하게 되고 있습니다. 대기질 농도 같은 경우에도 CO2도 아까 처음에 저희가 1시간 정도 뒤에 했을 때랑 거의 비슷하게 CO2가 900 정도에서 머물러 있었고, 저희가 이 상태에서 지금 좀 들어오니까 1000까지 올랐는데 그 나머지 수치도 처음에 1시간 동작했을 때랑 크게 차이는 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테스트 해볼 거는 PD님하고 저하고 이제 있었을 때 과연 어느 정도까지 CO2 농도가 더 올라갈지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가 여기 텐트에 들어온 지 한 15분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 이 CO2 농도나 이런 거 봤을 때 더 이상 올라가지 않고 1100에서 1200 사이 왔다 갔다 해가지고 더 이상 뭐 찍는 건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어쨌든 저희가 지금 둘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환기가 좀 되다 보니까 1100에서 1200의 CO2 농도, 다만 TVOC 농도가 약간은 올라간 걸 느꼈습니다. 근데 이것도 조금씩 지금 떨어지고 있는 거 보니까 이게 동작이 되고 있다가 조금 안 됐다가 하는 그 차이에 의해서 조금 뭐 감소되지 않나 싶긴 합니다. 네, 오늘 신일 팬히터 1200 제품을 알아봤습니다. 네, 신일 팬히터의 장점과 단점을 세 가지씩 좀 꼽아보자면은, 첫 번째로는 높은 난방 커버 능력이 있습니다.
당연히 이 제품 크기 때문에 난방 능력도 좋아서 좀 10여 평까지 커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상대적으로는 덜한 냄새를 장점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다양한 안전 기능이 탑재되어 있다는 것, 이것도 역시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단점이 그래도 있습니다. 단점 같은 경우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냄새에 좀 민감한 편인데 제 입장에서 좀 머리가 조금 아픈 정도가 있었고, 두 번째로는 조금은 아쉬운 설명서의 디테일, 약간 설명서가 원하는 부분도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좀 고루 담기지 않았다는 것은 조금 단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가장 중요한 게 높은 소비 전력이 있습니다. 토요토미가 9에서 10W, 뭐 12W까지가 이제 평상시에 연소될 때 나는 그런 소비 전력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100W 이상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소비 전력이 조금 높다고 볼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파워 뱅크로 동작시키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신일 팬히터 1200 제품을 알아봤고, 이후에도 다른 팬히터 제품이나 아니면 다른 난방 제품들도 리뷰를 할 예정이니까 좋아요 눌러가지고 더 많은 제품들 정보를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캠핑용품을 리뷰하는 인디언즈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